여러분, crypto 시장 1000배 성장이 곧 시작됩니다. 아직도 암호화폐, 특히 우리 리플에 대한 확신이 없으시다면 죄송하지만 신분 상승의 꿈은 접으시길 바랄게요. 3차 산업 인터넷 혁명 때 아마존이 2000배 성장을 했다라는 거 모두들 아시죠? 현재 달러의 가치는 하락을 하고 있어요. 화폐의 수명이 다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암호화폐가 그 수단을 대신하게 되는 이 화폐 혁명이 곧 시작될 겁니다. 그때가 되면 이제 리플의 가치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범위에 도달해 있겠죠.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되어 있다. 리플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우선 전체적인 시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정말 중요한 내용이 나왔는데 호주 정부가 리플을 굉장히 밀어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이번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 100억 부자의 꿈을 이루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 모두 준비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고요. 제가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 좀 보시게 되면 박스권에서 이렇게 지지부진한 구간을 걷고 있는데 많이 지치시죠? 자, 이 구간에서 이제 사람들의 멘탈이 많이 흔들리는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주봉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이 구간, 이 구간, 이 전고점 라인을 그어봤을 때 이 라인을 잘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밑으로는 이제 지지를 받을 곳이 없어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밀리게 된다면 여기까지도 지금 열어놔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달러는 약세, 그리고 원화는 강세, 그리고 국채금리는 안정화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유럽, 일본 지수는 빠르게 회복세를 보였어요. 이렇게 위험자산들이 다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crypto 시장만 혼자 빠그러질까요? 절대 그런 시장은 없습니다. 결국 이들에게 합류를 해서 같은 상승의 흐름을 가져갈 거라는 거예요. 지금은 경제가 좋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이미 경제 성장률이 끝이 난 상황이에요. 기업들이 이제 빚을 내서 지금 성장을 하는데 베팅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고금리 때문에 이렇게 빚을 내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런데도 지금 미국만 놓고 보더라도 부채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거, 뭐 한국도 예외는 아니고요. 일본도 중국도 유럽도 지금 전 세계가 이미 부채가 어마어마한 상황인데 이게 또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지금도 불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의 경제 시스템은 답이 없다라는 거죠. 이 시스템을 완전히 뒤집어 엎고 새로운 시스템으로 다시 시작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게 바로 이제 가상자산 혁명이라는 거예요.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쯤 되면 이제 상승이냐 하락이냐 본인이 확신을 가지셔야 될 때예요. 지금의 이런 지지부진한 이런 구간들에서 개인들은 멘탈이 털리지만 세력들은 옳다구나 하고 지금 매집에 들어간다라니까요. 왜냐? 이들은 상승을 확신하니까. 결국 기관과 세력들이 crypto 시장을 이끌어 왔다라는 걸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들이 상승을 확신하니까 crypto 시장의 버블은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은 지금 crypto 시장은 극초기 시장이라는 거예요. 이제 시작점인데 여기서 멘탈이 털리면 코인 접으셔야 돼요. 그리고 신흥부자의 꿈은 사라지겠죠. 세력들은 상승의 확신을 가지고 지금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세요. 그리고 가던 길을 계속 걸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채굴 기업들 수익률이 올해 들어서 거의 바닥입니다. 이유는 뭐 명확하죠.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 절고 있으니까. 뭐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해야 채굴업자들의 이 수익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이 채굴업자들의 주가가 올라갈 겁니다. 뭐 코인베이스, 기타 블록체인 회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월가에서는 암호화폐 채굴주 지금이 저가 매수 기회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 지금 상황이 폭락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나요? 비트코인 1억을 돌파하고 나서 지금 8천만 원 언저리에 있습니다. 20에서 30% 빠진 건데 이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조정이에요. 알트코인들이야 뭐 50% 정도 열어놔야 되겠지만요. 세력들은 이렇게 빠질 때마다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비트코인의 월봉을 보실 때 이렇게 터지기 직전에 이렇게 6개월간의 조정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뒤에 엄청난 대폭발을 보여줬어요. 자, 지금 조정 구간도 지금 6개월이 지금 다 되어가고 있죠. 이제 한순간에 대폭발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정말 추세를 돌리는 건 한순간이라는 거예요. 이걸 확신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세력들이 누구죠? 블랙록과 피델리티, 뭐 JP 모건 아시죠? 워렌 버핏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들 위에 있는 게 이제 블랙록과 피델리티예요. 어느 정도의 세력인지 이제 감이 오시죠? 이들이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 이거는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한순간에 모든 분위기를 반전시키면서 엄청난 crypto 시장의 버블이 올 거라는 그 확신을 이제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정말 엄청난 소식이 나왔는데 호주 정부가 공식 웹사이트에서 리플을 사례 연구로 강조를 했다고 해요. 뭐 호주 정부 공식 웹사이트를 좀 직접 들어가서 보시면요. 자, 여기 암호화폐를 기프트 카드로 사용하는 예시를 리플로 직접 들고 있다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호주 정부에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이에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호주의 이런 사례는 암호화폐 거래를 공식화하고 리플에 대한 이런 글로벌 기술력을 홍보를 한 거예요. 특히 리플이 최근 소송을 종료하면서 이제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서의 가치가 있다라는 걸 호주 정부가 직접 인정을 한 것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리플은 이미 전 세계를 아우르는 세계 최고의 송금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죠. 앞으로도 모든 실물자산의 토큰화, 뭐 가상자산, NFT, stable coin, RWA 이런 가치가 있는 토큰들이 지금의 경제수단을 대신하는 세상이 올 거고요. 그리고 이들을 관리하는 새로운 통화 시스템 바로 스위프트 2.0이 가동이 될 겁니다. 그 핵심 기술에는 이제 호주 정부도 인정하는 우리 리플이 담당을 하게 될 거고요. 이제 확신을 가지셔야 될 때라는 거예요.
결국 crypto 시장의 버블과 우리의 리플은 대폭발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겁니다. 7년여에 가까운 이 마라톤의 끝이 보이고 있어요. 리플의 대폭발은 이렇게 100% 정해진 미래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신흥부자 1% 안에 들어가셔서 100억 부자의 삶을 꼭 누리시기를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코인 시장에 무슨 이유로 관심을 가지게 되었나요? 물론 당연히 큰 돈을 벌기 위해서겠지만 구체적으로 언제 얼마나 되는 수익을 기대하고 코인판에 입문하신 겁니까? 직장 월급이나 용돈 수준의 수익을 crypto 시장에서 기대하는 분은 당연히 거의 없을 거고 1년이나 2년처럼 오랜 시간이 아니라 몇 달이나 며칠 정도로 단기간에 큰 수익률을 달성하길 바라면서 코인에 관심을 가지게 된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코인 관련 기사를 둘러보게 되면 단돈 83달러를 투자해서 1,100억 원을 벌어들이면서 95만 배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한 투자자의 사례가 있는데, 이렇게 족발 한 세트 시킬 돈만으로 코인에 투자를 해서 380억 원 상당의 강남 빌딩을 구매하고도 남는 수익을 벌어들인 거죠. 그리고 310달러, 우리 돈으로 40만 원을 투자해서 단기간에 69억을 벌어들이면서 16,100배에 달하는 수익률을 기록했다는 소식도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시청 중인 분들 대부분이 이런 기사들을 본 다음 나도 한번 인생 역전해보자는 마음으로 crypto 시장에 입문을 하신 분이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긋지긋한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인생 역전이라는 부푼 꿈을 안고 제 영상을 매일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에 오늘도 여러분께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는 저만 알기는 아까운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께 이 종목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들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밈코인과 그런 밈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블랙록이 굉장히 공들이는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밈코인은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농담이나 유명인 아니면 이슈를 바탕으로 탄생을 했는데요. 처음 등장했을 때만 해도 단순한 장난이나 투기 수단으로 받아들여졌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장기적으로 큰 성장이 기대가 되고 crypto 시장 전체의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코인 생태계의 핵심 테마로 떠오르고 있죠. 작년 하반기에 솔라나 기반 밈코인인 봉크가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와 미국의 대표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 연속 상장되는 호재로 저점에서 200배 급등을 하고 이후에 솔라나 기반의 다른 밈코인들도 출시가 돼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 중에서도 위프코인은 봉크를 넘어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대장 자리를 차지했고 저점에서 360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주목을 받기도 했죠. 이렇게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열풍으로 대형 기관들이 밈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투자를 하기 시작했다는 정황이 포착이 됐는데요.
2200조 원 규모의 자산과 비트코인 ETF를 운용하는 미국의 초대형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은 봉크코인과 솔라나의 사례를 들면서 밈코인의 급등이 블록체인의 성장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긍정적인 평을 남겼죠. 특히 밈코인이 투자자에게 빠른 수익을 얻을 기회를 제공한다고도 언급을 했는데요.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우리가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러 대형 투자기관들이 밈코인에 투자를 해서 큰 수익들을 봤다는 소식들이 부쩍 늘어났는데요. 미국에 본사를 둔 대형 벤처 캐피털인 스트라토스는 저점 대비 360만 배가 폭등한 솔라나 기반 위프코인을 초기에 투자해서 300배 수익을 거뒀고, 유명한 암호화폐 투자사이면서 투자한 코인들이 단기간에 급등한 것으로 유명한 DWF 랩스도 세계 최고의 부자이자 도지코인의 지지자로 잘 알려진 일론 머스크가 키우는 시바견의 이름 플로키를 모티브로 해서 나온 플로키 코인에 300억 규모로 투자를 한다고 발표를 했죠. 이렇게 기관 세력이 공개적으로 밈코인에 투자를 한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는 건 밈코인이 투자 가치가 있는 자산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다 이제는 밈코인 ETF까지 출시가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코인 억만장자이자 여러 알트코인에 대해서 정확도 높은 예측을 내놓기로 유명한 암호화폐 투자사 마일스트롬의 설립자 아서 헤이즈는 도지코인 ETF가 출시될 가능성이 있으며 그동안 도지코인을 지지하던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ETF 출시를 주도할 수도 있다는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모든 코인 섹터의 수익률을 비교를 했을 때 밈코인이 1800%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하면서 당당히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것도 밈코인에 대한 투자 수요가 늘어나는데 영향을 미치면서 밈코인 강세장을 불러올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애초에 우리 같은 일반인도 알고 쉽게 거래할 수 있는 밈코인이면 대형 거래소에 상장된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런 코인들은 이미 가격이 크게 올라서 투자해도 큰 수익 기대하기가 어렵지 않겠냐? 라고 말이죠. 그런데 지금 밈코인 중 규모로 최상위권을 차지한 코인들이 최근에 보여준 가격 흐름을 본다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시바이누 다음으로 거대해진 밈코인 페페코인을 보시면 출시되고 3주 만에 5만 배 급등을 보여주고 263달러, 우리 돈으로 35만원 정도를 초기에 매수를 해서 150억을 벌었다는 투자자가 알려지면서 더욱 유명해졌고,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우리나라 대형 거래소인 빗썸에 상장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언제든지 거래를 할 수 있었죠. 그리고 얼마 전인 2월 말에 비트코인이 신고점 1억을 향해 오를 때 동시에 밈코인 불장이 오면서 페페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더니 역대 최고점에 도달을 하면서 1200%가 넘는 기록을 보였습니다. 저점에서 무려 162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이에요. 특히 더 놀라운 점은 페페코인은 2월에도 7,100억 원의 시총을 보유한 절대 작은 규모의 코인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을 만큼 규모가 크고 많은 사람들이 다 아는 밈코인이라도 얼마든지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여러분도 얼마든지 밈코인을 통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수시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 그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종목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이 코인은 솔라나 기반의 대표적인 코인 중에 하나로 자리 잡은 코인이고요. 해외 커뮤니티에서 자주 사용되는 인터넷 용어를 모티브로 만들어졌고 세계 최고의 부자 일론 머스크도 해당 밈코인을 자주 이용할 정도로 인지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최근 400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보유한 트위터 계정을 관리하면서 점점 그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다 최근 솔라나 ETF 이슈로 투자 수요가 늘어나는 만큼 제가 추천드리는 솔라나 기반의 이 코인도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겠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1경원의 자산을 굴리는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에서 출시한 RWA 펀드 비들에서 밈코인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도 이 RWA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이고요. 그래서 이번 이슈가 터지게 된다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 보시면 역시 고래들의 유입으로 꾸준히 상승 중에 있는데 오늘 하루 상승률만 396% 보이시나요? 밈코인 특성상 이 정도 상승은 아직 상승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 보시면 소수점 밑에 0이 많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다는 건 지금 매수하기 아주 좋은 가격대라는 거죠. 이 코인 못해도 최소 30만 배는 충분히 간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는 게 이득이라는 거죠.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 넣으면 30억, 10만원 넣으면 300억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로또 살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 이제 아시죠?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문자로 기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동안 crypto 시장의 조정을 받으면서 여러분들 많이 지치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기만 한다면 지금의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이 기회를 알아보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이니까요. 확실한 정보 제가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셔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